안녕하세요. 옛날 조선야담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네 몸 안에 용의 기운을 깨워라.
도사가 강림에게 소리쳤습니다. 강림은 모든 힘을 쥐어 짜내 기운을 내뿜기 시작했어요. 머슴의 낡은 도포가 찢어지고 등에 새겨진 채찍의 흉터가 다시 터졌어요. 이 순간 강림은 더 이상 비천한 머슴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고을과 사랑을 지키려는 용맹한 사내였습니다. 조선 숙종 임금의 치세 후기, 당쟁이 극심하고 흉년이 잦아 민심이 흉흉하던 시절이었어요. 경기도 양근의 산세 깊은 곳에는 울림제라는 고풍스러운 양반 가옥이 자리하고 있었지요. 울림제의 주인 윤대감은 대대로 내려온 명문 거족의 후손이었으나 쇠락하는 가세를 일으키려 애쓰는 과정에서 더욱 가문의 명예와 신분 질서에 집착하게 된 보수적이고 깐깐한 인물입니다. 이 고을은 숲이 깊어 호랑이와 산적이 들끓는 불안한 땅이었어요. 특히 마을 뒤편의 울창한 대나무 숲은 신비로우면서도 음산한 기운을 품고 있어 마을 사람들은 해가 진 후에는 감히 그 근처에도 얼씬거리지 못했지요. 그 숲에는 정체를 알 수 없는 주술적 표식이 매년 정월마다 나타나곤 했습니다. 울림제에는 스무 살의 강림이라는 머슴이 있었어요. 강림은 마치 돌부처처럼 건장한 체격과 짙은 눈썹을 가진 사내였습니다. 그는 과묵하고 묵묵하여 좀처럼 자신의 속내를 드러내지 않았지만 그의 눈빛에는 머슴이라고 하기에는 너무도 깊은 사색과 형언할 수 없는 영민함, 그리고 강단이 서려 있어 주변 사람들의 은근한 의심을 받았답니다. 윤대감의 외동딸인 윤소혜 애기씨는 열여덟 살이었어요. 소혜 애기씨는 고귀한 신부님에도 어질고 총명하여 몸종들에게조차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넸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마음속에는 높은 담장 너머의 세상과 바깥 사내에게 대한 막연한 동경이 늘 자리하고 있었지요. 강림과 소혜 애기씨는 신분이라는 거대한 벽을 두고 마주했지만 그들의 눈빛이 잠시라도 스칠 때면 두 사람 사이에는 거스를 수 없는 미묘한 끌림과 떨림이 오갔어요. 소혜 애기씨는 매일 아침 안채 뒤편의 우물가를 거닐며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그곳에는 언제나 땀을 흘리며 고된 일을 해내는 강림이 있었지요. 그녀는 강림이 짐승처럼 묵묵히 일하는 모습에서 왠지 모를 애틋함과 연민을 느꼈습니다. 강림 또한 무심한 듯했으나 소혜 애기씨의 발소리만 들어도 심장이 뛰는 것을 어찌할 수 없었어요. 그의 가을거지가 끝날 무렵부터 유난히 흉조가 잦았어요. 고을의 무당은 강림의 팔자에 피바람과 숨겨진 용의 기운이 서려 있어 이 기운이 깨어나면 고을 전체의 불행을 몰고 올 것이라고 예언했어요.
소혜 애기씨는 이 불길한 예언에 마음이 불안해졌답니다. 흉악한 산적패가 울림제에도 긴장감을 드리웠지요. 윤대감은 집 뒤편 대나무 숲으로 통하는 비밀문의 관리를 유독 강림에게만 맡겼습니다. 운명은 예고 없이 찾아왔습니다. 어느 날 밤, 악명이 높았던 산적패가 울림제를 침입하여 안채로 들이닥쳐 소혜 애기씨를 인질로 붙잡아 도주했습니다. 절망과 무력감에 빠진 윤대감 앞에 강림이 나섰어요. 그는 굳게 다문 입술로 자신이 홀로 소혜 애기씨를 구출해 오겠다고 자청했습니다. 윤대감은 다른 방도가 없자 강림에게 반드시 소혜 애기씨를 무사히 구해온다면 머슴 신분을 면천시켜주고 막대한 상을 내리겠다는 하늘에 맹세하는 약속을 했답니다. 강림은 지체 없이 행장을 꾸리고 소혜 애기씨를 향한 순수한 연정과 강렬한 사명감을 안고 위험천만한 여정에 올랐어요. 그는 비밀문을 열고 대나무 숲을 가로질러 산적패의 흔적을 쫓기 시작했지요. 강림은 산속 깊은 곳, 망자의 혼령이 잠들어 있다고 알려진 무덤 근처에서 산적들의 은신처를 발견했어요. 그곳에서 산적들에게 억류되어 있는 정체불명의 도사 한 명을 발견했습니다. 도사는 강림의 범상치 않은 기운을 단번에 읽어보고는 머슴의 신분은 눈앞의 껍데기에 불과하오. 진정한 신분은 하늘이 정하는 것이니 그대에게는 세상을 바로잡을 용의 기운이 있소 라고 강림의 숨겨진 혈통을 암시해 주었어요. 도사는 이무기의 힘을 받은 산적패의 우두머리가 소혜 애기씨를 제물로 삼아 고을을 장악하려 한다는 무서운 계획을 전해주고 소혜를 구할 수 있는 강력한 주술, 부적을 건네주었답니다. 강림은 도사의 부적과 자신의 뛰어난 무예를 결합하여 산적들을 기습했어요. 그는 우두머리가 자리를 비운 틈을 타 소혜 애기씨를 구출했습니다. 소혜는 강림의 결연한 눈빛을 보고 안도했어요. 그러나 이무기의 기운을 받은 산적패의 공격은 상상 이상으로 강했습니다. 강림은 소혜를 보호하며 격렬하게 맞섰고 그 과정에서 등에 칼날이 스치는 치명적인 부상을 입고 말았지요. 소혜 애기씨는 강림의 등에 난 상처를 보며 자신의 목숨을 구하기 위해 그가 치른 대가의 깊은 연모의 감정을 느꼈습니다. 밤새도록 이어진 사투 끝에 강림은 마침내 산적들을 물리치고 피투성이가 된 몸으로 소혜 애기씨와 함께 울림제로 돌아왔어요. 두 사람은 돌아오는 내내 서로를 향한 애틋한 감정을 침묵 속에서 확인했지요. 강림은 자신이 머슴이라는 신분 때문에 소혜에게 감히 다가갈 수 없다는 현실에 괴로워했습니다. 강림과 소혜 애기씨가 울림제로 돌아왔을 때 현실은 냉혹했습니다. 윤대감은 딸의 무사 귀환에 안도하였으나 약속했던 상을 내리기는커녕 싸늘한 시선으로 강림을 대했어요. 밤새도록 함께 산속에 머물렀다는 오해로 인한 가문의 명예 실추를 두려워했기 때문이었죠. 윤대감은 노기를 감추지 못하고 강림을 뜰 앞에 무릎 꿇린 채 가혹하게 채찍질을 가했습니다. 내 너에게 상을 주려 했으나 네 놈의 행동은 가문의 명예를 더럽힌 죄가 더욱 크다. 거기에 소혜의 몸에 난 이 흉터는 뭐냔 말이다. 강림은 온몸이 찢기는 고통보다 은혜를 원수로 갚는 양반 세계의 냉혹함과 자신이 멸시받는 신분의 깊은 절망을 느꼈어요. 윤대감은 강림을 헛간에 감금하고 소혜에게는 외출을 금했습니다. 소혜는 아버지의 눈을 피해 몰래 강림을 찾아가 상처에 약을 발라주며 눈물을 흘렸어요. 아버지께서는 낭군님에게 상처를 주었으나 저는 낭군님의 은혜를 평생 잊지 않을 것입니다. 소혜 애기씨는 속삭이듯 말했어요. 바로 그때 전에 강림을 도왔던 도사가 울림제 근처에 다시 나타났습니다. 강림은 밤중에 헛간을 몰래 빠져나와 도사를 만났어요. 도사는 강림에게 세상이 그대를 버려도 하늘은 그대를 버리지 않았소. 그대의 혈통과 운명은 이 고을을 구하는 열쇠가 될 것이오라고 말하며 소혜의 몸에 난 흉터가 이무기가 그녀를 제물로 삼기 위한 강력한 주술진의 표식이라는 무서운 사실을 알려주었답니다. 도사는 강림에게 이무기의 본거지인 대나무 숲의 주술진을 무너뜨릴 수 있는 비책을 가르쳐 주었어요. 강림은 소혜와 고을을 구하기 위한 새로운 결의를 다졌습니다. 강림은 도사에게서 배운 비책을 실행하기 위해 다시금 담장을 넘었어요. 그의 목표는 단 하나, 소혜 애기씨의 몸에 새겨진 흉터의 저주를 풀고 이무기의 주술진을 파괴하는 것이었습니다. 강림은 낮에는 머슴의 일을 하였으나 밤이 되면 대나무 숲으로 숨어들어 주술진의 위치를 찾아 헤매었습니다. 소혜 애기씨는 매일 밤 강림이 무사히 돌아오기를 간절히 기도하였지요. 강림은 마침내 매년 정월마다 발견되던 알 수 없는 표식이 사실은 이무기를 소환하는 주술진의 일부였음을 깨달았어요. 주술진을 파괴하려 시도했으나 이무기의 기운은 강대했고 강림은 치명적인 상처를 입고 돌아와야 했지만 주술진의 힘을 잠시 약화시켰죠. 강림이 상처 입고 신음하던 그때 울림제에는 또 다른 폭풍이 몰아쳤습니다. 윤대감이 소혜 애기씨에게 고을 원님의 아들과의 정략 결혼을 강요하기 시작한 것이었지요. 윤대감은 강림과의 모든 관계를 단절시키려 했어요. 소혜 애기씨는 자신의 생명을 구한 강림을 죄인 취급하는 아버지를 원망했습니다. 저는 그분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저의 마음은 이미 낭군님께 향했습니다.
소혜 애기씨는 아버지에게 간절히 호소했지만 윤대감은 부질없는 소리 마라. 가문의 명예를 위해 원님의 댁으로 시집가는 것만이 내 운명이다. 라며 단호했습니다. 이때 강림은 윤대감이 원님과 서둘러 혼사를 추진하는 이유에 대한 깊은 의문을 품었어요. 며칠 뒤 강림은 윤대감이 몰래 고을 원님과 만나 밀담을 나누는 것을 엿들었어요. 윤대감은 원님에게 딸을 제물로 바치는 것을 조건으로 가문의 쇠락을 막을 거래를 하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윤대감은 강림을 이용해 산적을 물리치려 했지만 그의 정체가 드러날까 두려워 오히려 강림을 채찍질하고 핍박하며 그의 입을 막으려 했던 것이지요. 강림은 자신이 구출한 소의 애기씨가 아버지와 원님의 탐욕 때문에 더욱 큰 위험에 빠졌음을 깨닫고 분노와 배신감에 몸을 떨었습니다. 윤대감의 배신과 고을 원님의 악행을 알게 된 강림은 분노를 넘어선 무서운 결의에 사로잡혔어요. 그는 자신이 거대한 악의 음모에 맞서야 하는 운명을 짊어진 존재임을 깨달았습니다. 소혜 애기씨는 혼례 준비로 더욱 깊은 고통에 빠졌고 그녀의 몸에 난 흉터는 정략결혼 날짜가 가까워질수록 더욱 붉게 타오르기 시작했어요. 이것은 이무기가 그녀를 제물로 바치는 운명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음을 알리는 불길한 징조였지요. 결혼식 날이 다가오자 윤대감은 강림을 울림제 구석의 가장 깊은 창고에 가두었습니다. 이제 강림은 소혜 애기씨를 지켜볼 수도 마지막 작별 인사조차 건넬 수 없는 처지가 되었어요. 강림은 쇠창살을 잡고 절규했지만 그의 눈빛 속에는 절대 포기하지 않겠다는 강렬한 의지가 타오르고 있었습니다. 강림이 감금된 상태에서도 소혜 애기씨를 향한 연정은 더욱 깊어졌습니다. 소혜 애기씨는 자신이 할 수 있는 마지막 결단을 내리고 밤중에 창고로 강림을 찾아왔어요. 촛불이 희미하게 밝히는 창고 안에서 두 사람은 쇠창살을 사이에 두고 마주보았지요. 낭군님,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저는 이 혼례를 치르지 않을 것입니다. 소혜 애기씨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그 결의는 굳건했습니다. 저를 구해 주신 것은 낭군님입니다. 저는 이 세상 그 누구도 아닌 낭군님을 연모합니다. 강림은 소혜 애기씨의 고귀한 마음에 감격하여 쇠창살 너머로 그녀의 손을 잡았어요. 강림은 애기씨, 소인 때문에 귀하신 몸에 누를 끼칠 수 없습니다. 부디 잊으시고 안전한 길을 택하시지요. 라며 애써 그녀를 밀어내려 했으나 소혜 애기씨는 낭군님의 신념을 시험하는 것은 세상이 아니라 바로 저의 마음입니다. 저를 홀로 두지 마십시오 라고 말했습니다. 강림은 신분 질서를 지키는 것이 아니라 사랑과 정의를 지키는 것이 진정한 군자의 도리임을 깨달았습니다. 창고를 나선 소혜 애기씨는 정략혼례가 열릴 원님의 댁으로 가야 했지만 강림에게 힘을 실어주기로 결심했어요. 한편 강림은 쇠창살에 갇힌 채 도사가 남긴 부적에 새겨진 글귀를 읽어냈습니다. 그것은 십여 년 전 역모죄로 몰려 멸문당한 충신 가문 김 가문의 문양과 암호였어요. 강림은 자신의 부모가 죽기 직전 그를 머슴의 신분으로 윤대감 댁에 맡겼다는 사실을 깨달았지요. 그는 자신이 본래 천한 머슴이 아니라 몰락한 양반 가문에 숨겨진 혈통이었음을 비로소 알게 되었습니다. 더욱 충격적인 사실은 강림의 가문을 역모로 몰아 멸문시킨 장본인이 바로 지금 소혜 애기씨와 혼례를 추진하는 고을 원님이었다는 점이었어요. 원님은 강림의 가문을 몰락시킨 후 그들의 재산을 빼앗고 권세를 탐하여 이 고을의 원님이 된 것이었습니다. 이무기를 끌어들인 것도 소혜 애기씨를 제물로 바치려 한 것도 모두 원님의 탐욕 때문이었지요. 강림의 몸에 깃든 용의 기운은 바로 멸문의 한을 풀고 세상을 바로잡아야 할 운명적인 역할을 의미했던 것입니다. 자신의 진짜 정체를 깨달은 강림은 더 이상 머슴이 아니었어요. 그는 정의를 회복해야 할 김 가문의 마지막 후손이었고 소혜 애기씨를 지켜야 할 사내였습니다. 감금된 창고 속에서 강림은 무너졌던 자존심을 다시 세웠고 그동안 도사에게 배운 지혜와 은밀히 단련했던 무예를 총동원하여 탈출 계획을 세웠지요. 강림은 자신의 부상을 무릅쓰고 적들의 포위망을 뚫고 곧장 이무기의 주술진으로 향하는 위험천만한 돌파를 감행했습니다. 강림이 울림제를 벗어났을 때 소혜 애기씨의 정략혼례가 열리는 원님의 댁으로 향하는 행렬이 이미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강림은 시간이 없음을 깨닫고 곧바로 대나무 숲의 이무기 본거지로 향했어요. 그러나 강림의 행보를 예측한 고을 원님은 이미 매복을 준비하고 있었지요. 강림이 대나무 숲 입구에 다다랐을 때 원님의 신복들과 산적패의 잔당들이 그를 에워쌌습니다. 강림은 외로운 포위망에 갇히게 되었고 생사를 건 전투를 피할 수 없게 되었어요. 이 천한 머슴 놈이 감히 어디를 넘보느냐. 네 놈의 더러운 피를 이 숲에 뿌려 제물로 삼겠다. 원님의 신복들은 강림에게 달려들었습니다. 강림은 자신의 무예와 지혜를 총동원하여 적들을 상대했습니다. 강림은 피투성이가 된 몸으로 마침내 대나무 숲 깊은 곳에 위치한 이무기의 주술진에 도달했어요. 주술진 중앙에는 흉측한 형상을 한 이무기가 나타나 있었습니다. 주술진은 이글거리는 불꽃처럼 타오르고 있었습니다.
이 천한 머슴 놈이 감히 나의 의식을 방해하려 드느냐. 이무기는 강림을 비웃었어요. 강림이 필사적으로 주술진을 깨부수려 할 때 고을 원님이 모습을 드러냈어요. 네 놈이 아직도 살아서 나를 방해하는구나. 원님은 노기를 터뜨리며 강림에게 칼을 겨누었어요. 내가 이무기 대왕을 섬기면 이 고을의 새로운 왕이 될 것이다. 원님은 자신이 강림의 가문을 멸문시킨 장본인이자 이무기를 끌어들여 고을을 파멸시키려 한 진짜 악인의 정체임을 스스로 고백했습니다. 바로 그때 강림은 마지막 힘을 쥐어짜 도사의 부적에 주술진의 파편을 담아 이무기에게 던졌어요. 주술진과 강림의 혈통이 섞인 부적이 이무기의 몸에 박히자 이무기는 비명을 지르며 끔찍하게 소멸했답니다. 이무기가 사라지자 원님은 힘을 잃고 정신을 잃었으며 강림은 피를 토하며 쓰러졌습니다. 강림이 쓰러진 직후 소의 애기씨는 강림에게 곧장 뛰어갔습니다. 이무기가 소멸되자 그녀의 몸에 새겨졌던 흉터는 온데간데 없이 사라졌지요. 그때 강림의 뒤를 밟고 있던 도사가 다시 나타나 강림의 부상을 치유하기 시작했습니다. 도사는 쓰러진 원님을 묻고 모든 진실을 밝히기 위해 울림제로 향했어요. 울림제에 도착하자 혼례를 망쳤다는 소식을 듣고 패닉에 빠져있던 윤대감이 달려나왔습니다. 도사는 모든 사람들 앞에서 강림의 진정한 정체와 원님의 악행을 낱낱이 공개했어요. 강림이 역모죄로 멸문당한 충신 김 가문의 후손이며 원님이 자신의 탐욕 때문에 이무기를 끌어들여 고을을 위험에 빠뜨리고 소의 애기씨를 제물로 삼으려 했다는 진실이었지요. 윤대감은 자신이 신분과 가문의 보신에 눈이 멀어 강림을 핍박하고 결국 딸까지 위험에 빠뜨렸다는 사실에 큰 충격을 받았어요. 그는 무릎을 꿇고 통곡하며 강림에게 사죄했습니다. 내가 어리석어 하늘의 뜻을 거슬렀구나. 나의 죄가 너무나 크도다. 윤대감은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고 고을 사람들에게도 이 모든 진실을 숨김없이 밝혔습니다. 강림은 이제 더 이상 비천한 머슴이 아니었어요. 그는 멸문당한 충신의 후손이자 고을의 평화를 구한 영웅이었답니다. 윤대감은 곧바로 관아에 모든 사실을 고하고 원님의 악행을 증명할 수 있는 물증과 증인들을 제시했어요. 고을 원님은 이무기와 결탁한 역적의 죄목으로 체포되었고 그의 탐욕과 악행은 철저히 심판받았습니다. 강림은 정당하게 자신의 양반 신분을 되찾았고 윤대감은 가문에 남아있던 모든 노비 문서를 불태워 강림의 신분 회복을 도왔지요. 윤대감은 강림에게 진심으로 고개 숙여 사죄하며 말했습니다. 김도령, 내가 가문의 명예에 집착하여 그대의 고귀한 의리와 순수한 마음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부디 이 어리석은 자의 사죄를 받아주시오. 강림은 윤대감을 부축하며 말했어요. 대감님, 이제 모든 악의 근원은 사라졌으니 더는 괴로워하지 마십시오. 강림은 복수 대신 용서와 화해를 선택했습니다. 신분의 벽, 아버지의 반대, 그리고 목숨을 건 위협까지. 모든 장애물을 극복한 두 사람은 서로에게 의지하며 굳건한 사랑을 확인했습니다. 강림은 정식으로 윤대감에게 소혜 애기씨와의 혼례를 청했어요. 윤대감은 흐르는 눈물을 감추지 못하며 두 사람의 혼례를 흔쾌히 허락하였습니다. 마침내 강림과 소혜 애기씨의 혼례 날이 다가왔습니다. 그들의 혼례는 신분을 초월하고 악의 위협을 이겨낸 정의로운 사랑의 결실이었지요. 고을 사람들의 진심 어린 축복 속에서 성대하게 치러졌답니다. 혼례식이 열리던 날 울림제의 담장에는 봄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능소화가 만개했어요. 능소화는 담장을 넘는 꽃이라 불리며 강림과 소혜가 신분과 운명의 담장을 뛰어넘은 그들의 고결하고 순수한 사랑을 상징하는 듯했습니다. 첫날 밤 두 사람의 마음은 마주한 촛불처럼 활활 타올랐고 떨리던 촛불이 이내 꺼져버렸어요. 이 이야기는 후대에까지 전해져 신분은 태어날 때 정해지지만 진정한 가치는 인품과 지혜, 그리고 의리를 통해 스스로 얻는다는 명확한 도덕적 교훈을 남겼지요. 강림과 소혜 부부는 새로운 가문을 세우고 고을 사람들을 위한 정의롭고 현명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백절불굴의 참된 의미를 후대에 가르쳐 주었어요. 그들은 오래도록 해로하며 자손들에게도 신분보다 인의가 중요함을 가르쳤습니다. 능소화가 매년 담장을 넘어 피어나듯 그들의 사랑과 교훈은 영원히 이어질 것입니다.